첩첩산중 팔공산 중턱, 조용한 산속을 깨우는 특별한 농장이 있습니다. 개와 고양이는 기본, 양, 염소, 무플론에 알파카까지 무려 백오십여 마리 동물들이 살고 있는 이곳은 동물 사랑이 남다른 한 사업가의 오랜 로망 끝에 만들어진 농장인데요.
<laughs> 이 사람아, 그, 무슨 입에다가 이거 빨갛게 만들 일이나. <laughs>
오십사 세, 오십육 세에 귀농을 했습니다.
굉장히 늦게 하신 거 아닌가?
내가 너무 좋아하니까. <laughs> 마음속에 꼭 가지고 있었던 그 목표가 있었습니다. 지금 바로 이 농장을 하고 싶었어요.
삼십여 년이 넘도록 섬유 무역으로 승승장구했던 사업가 병규 씨의 마음을 뒤흔든 것. 페루 출장 중 자연에서 뛰어놀던 알파카 한 마리를 보며 동물 농장의 꿈을 꾸게 되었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 안 되겠다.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이 시간만 자꾸 가고.
동물들의 작은 치료에도 온 힘을 쏟아야 합니다. 얼마 전부터 다리 상처가 깊어진 알파카, 치료가 시급한데
엄청, 엄청 많이
그죠?
어머, 어머야, 아니 발길질하고 이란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수컷이거든. 이 세 마리는 아까 암컷이고.
이, 이걸 붙잡아 쉬운데.
선이는 돼, 괜찮아. 가만있어. 자, 이거는 잡았어. 그, 이거는 되는데.
왜 이러는지 원인을 알 리 없는 알파카들.
일단 있어봐라. 일단, 요, 이 수건은 여기 있다. 어, 이거 카메라에 렌즈에 침이 맺혀가지고. 어, 자, 됐다. 자.
하지만 수컷의 격리에 더 불안해진 듯한 쿠키. 병규 씨는 과연 알파카의 다리를 무사히 치료할 수 있을까요? 일단 암컷 쿠키의 안전한 치료를 위해 수컷 써니를 격리시켜 보는데요.
됐다. 어, 됐다. 됐다. 아까 그, 걔 목살 있잖아. 아, 어. 선희 입장에서는 이놈이 와이프야, 와이프. 어? 지 와이프를 그러니까, 어, 와이프를 그러니까 신경질 나지. 자, 봐라, 봐라. 어. 선희를 가만 있어라. 이러면 문제를 놔볼래? 선희를 보내야지. 이 침 뱉는 거 봐라. <laughs> 가만 있어. 자, 그, 요, 요쪽 편이지, 그죠?
상처났다 이게.
어, 그렇지?
동영상 찍을까?
그런데 그때 더욱 예민해진 쿠키.
뭐 많이 불편했어.
응, 그래. 여기가 뭔지를 모르겠어.
이쪽에서 봐야 돼. 이쪽에서.
아, 아, 그렇지.
어, 피났다.
여기서 봐야 돼.
그러니까.
뭐요?
생각보다 심각한 상처.
어렵네.
아우, 예. 사실 속으로 걱정되죠. 저희 그냥 간단하게 치료가 되면 되겠는데, 그 알파카는 사실 그 치료 방법이 없잖아요. 지금 우리나라에 그렇게 전문적으로 알파카 치료할 수 있는 수의사는 없습니다.
귀농 팔 년 차에 본격적으로 동물들을 키우기 시작한 지는 사 년 차. 웬만한 동물들의 치료는 병규 씨가 직접 담당하는데요.
하게 임신을
하지만 여전히 어렵기만 합니다.
친구 딱 붙들고 있어라. 어, 딱, 어, 딱 붙들고, 어, 딱 됐다, 딱 붙들고, 됐, 됐다, 자, 어, 어, 아니, 아니, 그래 알고 있어, 자.
아니, 뭐, 당겨볼게. 됐어.
어, 주사, 어,
됐어요, 됐어.
주사 좀 놔주려고.
어.
됐어요, 됐어. 어.
어이구, 털이 길어가지고
나는 눈 안 보이면 돼. 나
안 들어간다.
털이 많아가.
아, 그, 그 얘기가 그 의사님이 내보고 주사 놓겠냐고 안 들어간다 하더라. 아, 됐다.
자기 잘해, 빼야 하지 말고.
어, 됐다, 됐다.
어, 조금만 참아. 너 안 아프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상처를 마주하고 있자니 병규 씨 마음이 아파옵니다. 동물들이 많다 보니 때론 아픈 동물들을 다 발견하지 못할 때도 있는데요.
그런 거 띄라 하더만.
어, 다 뛰러 가더라. 뛰는데 여기는 난 상처가 싶은데 상처가 아니고, 어, 딱지라 괜찮아.
어, 딱지제. 어, 다 했어, 기다려. 이거 썸부터 풀어줘야 되겠네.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한번 튄다니까, 티.
이거 치료 더 해야 돼, 다음에.
튀니까. 어, 다음에 또 해야 돼.
다음에 치료 또 해야 돼요.
한 이틀에 한 번씩. 내가 명의라니까, 명의.
이제는 완전 수의사 맹이라고. <laughs> 맹이.
조선시대 때 허주의 다음으로 이제 명의가 되는 거야.
손이 좀 잡을, 손이 붙잡을까?
됐다. 야는, 어, 어, 수건 비켜주면 된다. 어.
됐어요.
어.
아이고, 고생했다.
그래.
고생했어, 고생했어.
쿠키, 고생해서 빨리 나서라. 어, 아이고, 그래. 고생했어. 예, 잘했다.
아픈 동물들을 볼 때면 왠지 모르는 죄책감이 차오릅니다.
저놈들은 아프다, 어떻다 말을 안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빨리 발견을 못 해요. 근데 다행히 저놈은 조금 일찍 발견했습니다. 조금 일찍 발견했는데, 그렇지만 내가 관리 부주의 아닙니까? 관리 부주의. 그래서 마음이 아프죠. 내 미안하기도 하고. 예.
사업과 동물 기르는 것은 천지 차이였습니다. 그간 열정으로만 해결되지 않은 일들도 많았는데요.
아, 여기 있네. 저녁에 제가 이제 일 다 끝나고 집에 들어오면은, 예, 여기서 만듭니다. 이렇게 한,
진짜 보고 싶네, 그죠?
아유, 보면 마음 아프지 뭐. 근데 이 사진만 보면 너무 아픕니다.
목도 길고 초코가 눈도 이쁘고 이
목이 길었어요. 목이 길고, 요 놈이 오늘 그, 그 선입니다, 선이.
손이가
<laughs>
사 년 전 처음으로 입양했던 알파카 초코. 하지만 일 년 만에 새끼를 낳고 갑자기 세상을 떠나버렸습니다.
아유, 지금 살았으면 얼마나 좋았겠어. 지금도 살아있었으면 선이 동생도 낳았을 수도 있어.
마음이 좀 많이 안 좋으시고.
아유, 안 좋죠.
아, 그 첫, 첫정이라고 할까?
예. 음.
우리 집이 처음 왔잖아요.
그렇죠.
알파카가.
동물농장의 꿈을 키워주었던 알파카. 그래서 누구보다도 더 아끼고 사랑해주었지만 이유도 모른 채 병규 씨의 사랑을 뒤로하고 일찍 세상을 떠나고만 초코. 초코가 세상을 떠난 후 병규 씨는 한동안 밤잠을 못 잘 정도로 그리움과 자책이 심했다고 합니다.
의욕이, 의욕이 앞서면 안 된다. 응? 의욕이 앞서면 안 된다.
차근차근히.
예. 예.
너무 슬퍼요.
아유, 이제 생각하지 말자. 그 기존 있던 거, 지금 있으니까 있는 거 더 잘 키우고, 또 선이를, 어, 더 잘, 우리가 더 잘 기르면은, 그, 초코한테도 덜 미안하지. 예.
마음이 많이 안 좋다.
<laughs>
사진을 보니까 또 다시 보고 싶고 그렇잖아.
음.
귀농 후 병규 씨에게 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큰 기쁨과 행복을 안겨주었던 동물들. 그런 동물들이 한 마리 한 마리 모두 감사하고 귀할 수밖에 없는데요. 병규 씨에게 바람이 있다면 동물 식구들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보살피는 것. 그렇게 평생 이 농장에서 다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겁니다. 다음 날, 오늘은 일찌감치 아내와 함께 한 시간도 넘는 거리에 시내에 나왔습니다. 알파카 사료를 사러 가는 길. 귀한 동물이니만큼 먹는 것도 특별하다는데요.
아, 처음에 몰랐습니다. 그냥 염소사를 먹였어요. 알고 보니까 먹이면 염소사료나 소사료, 일반 사료 먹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애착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유, 그렇죠. 염소사료 사는 거는 우리 농장에서 오 분 거리에 그 거든요. 사로 사가 먹이면 됩니다. 간단하게.
똥도 치워주고 맛있는 것도 계속 사다 주고 간식도 사다 주고 막 이러잖아요. 자기 나한테 그렇게 안 하잖아.
아, 그거야 사람이니까.
헐.
<laughs>
애들 간식 살 때 내 간식도 사주세요 이제.
우리가 나이가 육십이 넘었는데 그 뭘 지금 아가.
아유 그러니까 사줘야지.
<laughs> 알았어. 앞으로 고려해 볼게.
나중에 퇴직하면 동물들을 꼭 한번 키워보겠다고 했었거든요. 당신은 그 이거 동물 키우는 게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제 그렇지 뭐.
더 하고 싶은 건 없으세요?
아유, 할 거 다 해봤어.
각별한 동물 사랑 덕분에 귀한 사료를 구하는 번거로움도 병규 씨에겐 행복이랍니다.
네 개 한 개입니까? 네 개 한 개 맞습니다. 한 개가 주문이 안 됐다 하네요.
다섯 마리의 알파카를 위해 넉넉하게 준비하는 사료. 알파카는 다른 동물들에 비해 먹는 것도 까다롭다는데요.
요 사료 속에는 옥수수 성분이 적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만, 오로지 요거, 요 사료만 한국에 생산되는 중에서는 요거만 알파카를 먹이는 거예요. <laughs>
엄, 엄청 비싼 건가요?
좀 비싸죠. 다른 사료에 비해서 비쌉니다. 예.
<laughs> 비싼 몸값만큼이나 비싼 식사를 해야 하는 알파카입니다. 시내에 나온 김에 부부가 들른 곳은 한 동물원인데요. 모처럼 부부 데이트라도 하려고 오신 건가요? 사실 이곳은 병규 씨가 귀농을 준비하면서부터 많은 도움을 받은 곳이라고 하는데요. 수많은 동물들 사이에서 어머, 알파카도 보이네요. 병규 씨의 알파카들도 이곳에서 입양한 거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예. 예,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예, 예.
네, 네.
잘 지냈습니까?
네.
네.
<laughs> 예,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얘들아, 안녕.
이거 나와봐.
우와.
예.
지금 쉬는 시간인가 보다.
이것도 요즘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새끼를 뱄어요. 요런 애들이 이제, 예, 예.
아, 요 조그만한 게요.
요거 이제 새끼를 베가지고, 예, 예,
아, 저, 요 흰색이,
흰색.
하얀색 배가 무거워지면 엉덩이는 살이 쪘는데 등뼈가 드러나요, 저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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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 이사님, 제가 사진을 찍어봤는데,
맞아요. 네. 아, 이거 피부병이에요, 회장님.
피부병입니까?
네.
예.
찐득이가 파고 들어가지고 지금 이거 심한 거예요, 회장님.
예, 예, 예.
발을 뛰어넘어요.
아, 예. 예.
혈관을 타고 목 뒤로 갑니다.
예, 예. 아, 큰일 날 뻔했네. 빨리 발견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다.
네, 그래서 발목에 있을 때 회장님 관찰을 열심히 하시니까.
아우, 저는 뭐, 뭐, 아침에 사료 주면은, 사료 주고는 무조건 붙어 섰습니다.
예, 예. 네. 너무너무 이뻐하십니다. 여기 가보면 알파카가 알파카가 아니고 돼지예요. <laughs> 정말로 모든 동물이 다 그래요. 너무 많이 사료를 많이 주시고 사랑을 주시니까 동물들이 이제 거기에 부응해서 이제 자기네들도 보답을 해야죠, 이제.
아, 지금 요거 훈련시키는 과정이다, 그죠? 예. 내 뒤에 쓰면 바로 가. 예, 예, 그렇다고.
앉아 일어서 이런 훈련 그런 거를 좀 해야 돼요.
예.
제가 이제 네, 손님들한테 큰절하는 거 이런 건 훈련이 굉장히 쉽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알파카가.
그럼요.
하하, 그래요?
체험농장 운영에 있어 또 한 수 배우는 부부. 병규 씨도 앞으로 더 많은 종류의 동물들을 입양하고 싶은데요. 동물들이 살기 좋은 낙원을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하고 싶은 병규 씨. 부부는 오늘 또 하나의 설레는 꿈을 꿔봅니다.
그날 오후 농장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거기 서남대기 어쩐 일이에요? 아, 할머니 보러 왔구나. 아, 그래요?
암투병 중이신 장모님을 만나러 온 처남.
우리 막내 아들 지, 대구은행 지점장님 됐는데 어머니.
요즘 들어 부쩍 약해진 장모님.
기침 나는 게 그런데 머리카락이 이제는 뭐, 뭐 머리카락이 쑥쑥 다 둘러 빠지고 없어.
많이 빠져가.
에이구, 머리가.
그래.
응.
점점 더 빠지니까.
많이 빠지셨어.
위에는 거의 없는데 지금.
근데 엄마가 이제 아침 일어나시면 자꾸 이렇게 만지시니까 자꾸 빠지시는 것 같아.
음.
그래, 안 그래도 모자를 이게 하나 샀으면 좋겠는데 엄마가 모자 아직 안 해도 된다 하시네.
음.
모자 아니 안 해도 된다.
삼 개월 전 췌장암 선고를 받고 병규 씨의 권유로 이곳에서 함께 지내고 계신 장모님. 하루빨리 완치되시길 모두가 바랄 뿐입니다.
기력도 많이 떨어지고 해가지고 그래 매주 이렇게 한 번씩 오고 올 수 있을 때 이제 좀 오고 있습니다. 네.
우리 오남매하고 엄마하고 저기 여행이라도 가고 이래 해야지. 잡숙 싫어도 자꾸 잡사야 되고 엄마 그래가 봄날까지는 어째 좀 빨리 잡숫고 해가 좀 기운 차려야지 엄마.
음.
알았지 엄마?
자식들의 따뜻한 보살핌에 어머니는 전처럼 건강해지시리라 더 굳게 마음을 먹어봅니다. 그 어느 곳보다 어둠이 빨리 찾아오는 팔공산 중턱. 이십사 시간이 한 시간처럼 느껴지는 병규 씨 부부의 하루.
김치찌개도 있고 미역국 있어요.
아, 어, 그 미역국 조금만.
미역국 드릴게요.
남편 식사 준비로 분주한 아내. 그런데 동물 생각뿐인 병규 씨.
잠깐 그자 요 바깥에 가서 동물 그 집에 불 꺼주고 올게. 그 한 군데 켜놔.
아니 가지 마세요. 다 했어요.
어? 금방 일 분 만에 갔다 오면 돼. 네, 갔다 와야 돼.
허허.
밥 생각은 뒷전.
계속 이제 나가시는 거예요, 밤에도?
몇 번 나가는지 안 세어봤는데 한 네다섯 번은 나갈 거예요. 밤에 <laughs> 잠자기 전까지. 자는 거 싶어 들여다보면 없고 또 동물 보러 가고 없고.
버릇처럼 되어버린 동물 돌보기.
저녁 때도 쉬, 쉬질 않을.
아우, 쉴 시간이 없습니다. 제가 동물을 자주 보면 와볼수록 동물들은 덩어리가 광이 나고야. 눈이 반짝반짝하고야.
쉴 틈 없는 병규 씨의 관심이 바로 이곳 동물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비결.
이제 새끼들이 있으니까 불을 밤에 좀 많은 거 하나 켜줍니다, 이렇게.
인정 많은 동물들의 아빠 병규 씨.
아까
혹여 밤새 배고플까 봐 동물들 입맛에 맞게 야식까지 챙겨줍니다. <laughs> 이러니 포동포동 살찔 수밖에요.
들어갑시다.
이제야 마음이 편해진 병규 씨.
어이구, 오늘 뭐 갈비, 이게 소갈비도 있고 진수성찬이네.
아내의 저녁 상차림에 무한 칭찬을 쏟아냅니다. 이젠 숨소리만 들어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너무도 잘 아는 삼십구 년차 부부.
자기하고 있으면서 심심할 때는 없었던 것 같아요.
배우는 게 많잖아.
음.
그래.
나도 좀 쉬고 싶을 때 있는데 쉴 수가 없었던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나는 한갑, 원래 진갑이네 내가.
<laughs> 고생 많으시겠습니다.
아까 자, 자기 복이라.
<laughs>
어느 날 뜬금없이 귀농 후 동물들을 키우겠다고 한 자신을 묵묵히 따라와준 고마운 아내.
평소에 뭐 경상도 남자들 그 표현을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항상 평소에 고맙다고 생각합니다.
그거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 하나님 주신 복이라고 있어야. 너무
네.
나한테 고맙다고 해야지.
복은, 너무 복은 끌로 파도 못 판다.
음.
안 카나 다.
응?
아, 고맙지.
그렇게 하는 말이 하는 게 그거 말고 여보 고마워.
그 어떻게? 어떻게? 여보 고마워.
응, 해봐요.
아, 참 그. <laughs> 여보 고마워. 진짜 고마워. 진심이야.
<laughs> 나도 고마워요.
음, 음,
항상 열심히 살아줘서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laughs> 인생은 육십부터라는데 지금부터 이제 더 열심히 살아야겠죠.
음.
또 인생 이만
밥 먹다가 화이팅 한번 하나? 자, 화이팅! 자, 잘 살아보자. <laughs>
열심히 살아봅시다.
음. <laughs>
팔공산 깊은 산속에 자리 잡은 농장. 오랜만에 찾아온 따스한 기운에 동물들도 평화로운데요. 농장을 방문한 또 다른 손님. 어, 이번에도 꼬마 손님들인데요.
어, 그래, 그래. 어, 어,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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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우리 시안이, 자, 자, 아? 아이고, 와, 시안이, 시안이. 이야.
시내에서 살고 있는 딸과 외손주들이랍니다.
어?
시안, 시진아, 재밌었어?
어?
재밌어. 재밌어? 할머니 집 오고 싶었어?
뒤이어 아들까지 총출동.
우리가 부자지간에 오래간만에 딱 하고 이래 악수까지 해야 될 이런 관계는 아니잖아.
그렇지.
앞으로 좀 자주 보자.
알았어, 알았어.
그래. 어, 어, 잠깐만.
손주들의 관심 일 순위도 알파카.
선이 저 위에 있어, 선이.
알파카가 돌라고 막 한다.
아, 저 아톰도 조금 주고 갈까?
선이 많이 컸다.
얘, 얘 이름은 초코.
자, 왜 다 내한테 오냐?
어.
아빠가 많이 들고 있어서 그래요.
이리 와.
보고 싶을 때마다 동물 구경 원 없이 하는 손주들. 놀이터 같은 농장 덕분에 손주들 사랑도 한 몸에 받는 병규 씨입니다.
아니, 그거는 잘 못 먹을 것 같은데 좁아서.
어, 얘도 가고다.
머리 만져봐. 털 머리 만져봐.
벌써 벌써야 돼?
사과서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이름표 이쁘나 보자. 요 아톰도 있고, 써니, <laughs> 보람이, 예, 깜식이.
보람이 됐어.
오늘 기분 좋은 날이죠. 다 이름을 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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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도 만만찮게 들어갔어요. <laughs> 자, 깜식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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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 깜식아. 이놈이 내가 얼마나 사랑스럽게 키웠는데 뿔이 없잖아요.
암시가 그래 뿔이 없어가 어서.
뿔이 없어서 힘을 못 써요.
어여 어여.
자, 잠깐만, 잠깐만. 자, 잠깐만. 아이고.
암시가 네 이름표 달아주려고 그래.
오, 이름표 목걸이 달고 더 멋있어진 깜식이네요.
손이라 해야지.
선이 할까? 선이 하려고. 아, 그럼 그 친구 있어야 되는데. 하하, 큰일 났다.
왜 우리 같이 하면 안 돼요?
우리 같이 하면 되지.
이야, 힘들 건데.
아이 따라와.
한번 해봐요.
아, 자, 알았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예림아, 네가, 아, 아, 그렇지. 어. 자, 오케이. 그래. 아, 우리 예림이 참, 야, 우리 예림이가 이건 말뜻으면 막 딱 체질인데. <laughs>
이번에도 성공!
예림아, 됐다, 됐다. 어, 됐어. 그래, 오케이.
사료 사료.
자, 딱 힘, 힘 많이 들어간대. 내가, 내가 딱 잡을게. 자, 그래, 자, 자, 어.
사료 사료 사료. 눈 가려야 되는데.
자, 아니, 자, 안 잡아도 제일 끝에 하는 게 안 좋겠나?
잘하네. 참말로.
제일 끝에야. 우리 예림이 정말 체질이야. 고마워, 사이 보고 한국어 살아, 그래. 우리 시진이 할아버지 농장 이거 할래? 이거 물려받고 싶어?
아니, 진짜, 어,
시진이 이거 선이하고, 선이하고 기르고 싶지 않아?
아니야.
그러면
소니가
안 돼. 외삼촌 닮았는 것 같아. 어? 우리 시진이도 외삼촌 닮았는 것 같아. 어? 어. 내가 삽을 가져올게. 삽을 더 가져올게. 하고 있어.
이번엔 아들과 동물집 청소 시간.
그냥 한 번씩 맡아도 적응이 안 돼, 이거는.
딸과 달리 농장 일이 영 체질이 아닌 아들.
잠깐만.
야, 이거 잘 안 돼. 야, 여기 붙어서 안 돼. 그래서 아빠가 이거 안 된다고 했나 봐.
어, 어 힘들다.
왜 안 하려 그래? 이거, 이거 좋은 걸.
아빠 했지만 아빠도 이제 동물도 좋아하고 취미도 맞고 나 이걸 하니까 재미도 있고 뭐 남들 아빠도 돈, 돈이 될 고멍도 이제 재미도 있을 것 같고 한데 아유 나는 아 냄새도 싫고 코가 예민해요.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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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냄새. 아 아까도 한번 숨 쉬고.
하나 있는 아들이니까 아들이 이걸 물려, 가업을 물려받아가지고 며느리하고 같이 이걸 행복하게 이걸 참 운영해 나갔으면 좋은 게 내 소망이죠. 내가 그런 말을 지금 다소간 안 합니다. 내가 이 아들 마음을 알기 때문에. 항상 기회는 열려 있으니까 항상 고민을 해봐. <laughs>
<laughs> 병규 씨 맘 같지 않은 아들입니다.
이러니 뭐 하겠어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버지는 이거 또 만져도 돼. 이거, 이거 만져도 괜찮아.
아유 똥똥입니다.
이거 있잖아.
아이.
아니, 이거 염소, 이거 염소똥, 알파카똥 여기에 이엠을 뿌려놔가지고 이거 현재 진짜 좋은 거라.
아니 똥똥합니다.
우리 이게 썩어가지고 나는 우리 집, 집 안에서 할까 싶었는데.
그거 똥 빨리 빨리.
저마다 꿈이 있듯 아들의 생각을 강요할 수는 없는 법. 병규 씨는 아들과 딸도 자신이 사는 것처럼 좋아하는 것들을 하면서 살아가길 바랄 뿐입니다. 그와 반대로 병규 씨가 늘 걱정인 자녀들.
편하게 사시는 걸 원하지.
그치 편한 거. 그거 뭐
어, 아버지가 아, 사실 지금 퇴직하실 나이잖아요.
육십 이제 올해 육십, 우리나라 육십 몇이잖아.
<laughs> 본인 돌아가실 때까지 이 일을 계속 하고 싶으시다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뭐 저희가 막을 수가 없잖아요.
뭐 본인 한다는데 뭐.
<laughs> 이게 너무 행복하시다는데.
그치. 갑자기 이거 못하게 하면 그것도 문제 생길 것 같아. 예.
음.
무엇이 됐든 병규 씨의 행복을 가장 먼저 바라는 가족입니다. 그날 오후 모처럼 다 모인 가족이 특별한 파티를 열었습니다.
자, 여기 앉아. 당신 앉아라. 예.
아니요, 아니요. 내가 꼭 제가 나도 같이 보면
자,
고기는 어머니가 제일 잘 구우시나 봐요.
제가 제가 한참 굽고 내가 먹으려 하면 또 먹으려고 이래요. 아니 아니 아니요.
시골에서 살면은 또 이런 재미도 있잖아. 네? 또 이런 재미도 있어. 이 맛은 식당에서 아무리 내려해도 낼 수 없는 맛이야. 그러지? 할아버지 한번 안아보자. 어?
온 가족이 함께하니 오늘 고기 맛은 두 배로 맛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갑자기 꽃다발을 챙겨오는 아들.
병규 씨는 케이크까지 준비했는데요.
사십 년 가까이 살아줘서 너무 고맙고.
오늘은 부부의 서른아홉 번째 결혼 기념일입니다.
미안, 미안해, 미안해.
자,
어우.
아유.
어, 자, 아, 아, 그래.
아유, 감사합니다.
자, 둘이.
자, 결혼기념일 축하드립니다.
아까 자, 어, 하나, 둘, 셋. 어, 선물. 음,
감사합니다.
열어봐, 열어봐, 보지.
음, 음.
선물은 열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선물 열어봐야 되는데.
열어봐야 되는 거야? 신경을 썼는데 칼라라든가 어떤가 뭐. 당신은 원체 검은 걸 좋아해서. 어, 그래, 그래.
와, 감동 그 자체입니다.
오, 맞네.
시은이 먹어.
아, 맞네요.
어, 사이즈도 딱 잘 골랐네, 아빠가.
내가 참 경상도 사나이가 그 말로서 표현을 하고 노래 한 곡 할게.
에?
응.
음, 엄마, 우리 어디 데려와서?
마이크.
젖은 손이 애처로워 살며시 잡아본 순간 손마디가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시린 손끝에 뜨거운 정성 고이 접어 다좋은 이 행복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지금처럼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세요.
응?
오래오래 사세요.
그 좋은 일도 가득하시고.
어, 고마워. 응.
고마워.
저도 사랑합니다.
사랑해.
아들, 딸 나도 사랑하고 우리 손주, 손녀들도 사랑하고.
시은아, 시진아.
응, 그래.
시은아, 시진이 할머니 얼마나 사랑해?
어.
할머니, 할아버지 얼마나 사랑해?
많이.
많이 사랑하지.
많이. 시은이는?
아, 이거, 이거 왜 잠만?
시은이. 많이? 응.
Big hug 한번 해드리자.
시은이, 비커가 먹고, 어휴, 비커가.
Big hug.
팔공산 산자락 귀농 생활에서 진짜 행복을 찾은 병규 씨. 앞으로도 열심히 자신만의 행복을 위해 살아가려 합니다. 그래서 병규 씨의 진짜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여기가 있잖아요. 자, 이러고.
힘들게.
자, 으, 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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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야, 야. 나 힘들 편이다, 나는. 이야!
튼튼히.
어, 튼튼이, 튼튼이 없어.
천천히 서운하겠는데요?
<laughs> 그래 말이죠. 튼튼아.
아주 곱게 되도록 비벼줍니다.
우리 카메라 봐봐. 카메라, 카메라 봐봐. 카메라 봐, 카메라.
엄마가 더 즐거워하시.
어, 그러니까.
오빠 한번 해볼래?
좀 위생적으로.
알파카 코트 앉는 느낌이야. <laughs>
아니, 아까 이렇게 네가 있는데 또 하더라.
어, 또 또 그래. 어?
선이가 왜 이리 갑자기 얌전해졌노, 그자? 너무 예쁘다.
어?
키도 이쁘고.